마이크를 설치했는데 한쪽만 녹음이 되거나 또 한쪽만 소리가 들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설정 들어가서요. 시스템, 소리, 사운드 제어판, 그 다음 녹음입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그 사용하고 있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저는 어, 포커스라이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선택을 하고 속성을 누릅니다. 고급, 지금 일 채널로 돼 있죠. 여러분들은 아마 이게 이 채널로 돼 있을 거예요. 이걸 일 채널로 바꿔주면 됩니다. 어, 그럼 끝이에요. 예, 간단하죠. 만약에 윈도우 그 아까 녹음 옵션에서 일 채널이 안 나오면 드라이버를 재설치하거나 아니면 좀 다른 버전으로 설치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그게 안 나온다 그러면 어, 우리가 녹음할 때 쓰는 소프트웨어나 방송할 때 쓰는 소프트웨어에서 바, 어, 설정을 변경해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거기서 안 됐을 경우에는 어, 오비에스에서 해결할 수가 있어요. 요 아이콘을 클릭해서 오디오 고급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이크 돼 있죠. 여길 모노 체크를 하면, 예, 이렇게 하면 어, 돼요. 지금 데스크탑도 어, 지금 모노로 지금 돼 있는데 이거는 이상하게 음, 소리가 한 번이라도 입력이 안 되면 항상 모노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요거 틀어볼게요. 그러면 스테레오로 나오거든요. 나오죠. 그 다음에 어, 그 인터넷 아니 유튜브에 잘못된 정보가 한 가지 있어서 제가 그걸 좀 설명을 해줄게요. 어떤 유튜버가 요 방법을 설명을 해줬거든요. 오디오에서 스테레오를 모노로 바꾸는 방법. 이렇게 하면 돼요. 설정을 적용하려면 프로그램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거 다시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다시 켰어요. 어, 소리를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모노로 나오죠, 지금. 스테레오가 아니라. 어, 뭐가 문제냐면 마이크만 모노가 되는 게 아니라 이 데스크탑 오디오까지 다 모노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설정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게임 같은 거 할 때, 공포 게임 할 때면 오른쪽에서도 소리가 도, 들리고, 뭐 총 쏘는 게임도 마찬가지죠. 그게, 어, 듣는 사람들한테는 하나도 그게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거, 여기서 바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 사용하는 거, 뭐 XSplit도 아마 이런 설정 다 있, 있겠죠. 그게, 그건 유료 프로그램이니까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오캠, 오캠에도 이런 그 설정이 다 있고요. 소프트웨어가 다 그 웬만해선 그걸 지원을 해줍니다. 이렇게 모노로 설정할 수 있는 그 장치가 다 있어요. 어, 그 다음 Voicemeeter Banana, 이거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이거는 여기 모노 이 메뉴가 있죠. 요걸 클릭하면, 어, 모노로 바뀝니다. Voicemeeter를 사용하면 아까처럼 윈도우 옵션은 굳이 건들지 않아도 되긴 되는데, 어, 정확하게 하려면 그냥 윈도우에서 하는 게, 어, 맞는 것 같아요. 어, Voicemeeter는 제가 맨 처음에 설치를 했다가, 어, 삭제하고 사용 안 한 이유가 이거는 이걸, 이걸 켜지 않으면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불편했어요. 이걸 항상 실행을 시켜야 되니까. 그러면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좀 부연 설명을 해볼게요. 이게 저도 초창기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 거라 좀, 어, 지금은 좀 정리가 됐거든요. 일단 제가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뭐 요거랑 같은 제품은 아닌데, 예, 이거 이 회사 걸 구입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시스템이 바뀌잖아요. 이런 게 시스템이 바뀌면 막 설정이 또 다 바뀌고 막 그럽니다. 제가 전에 사용하던 거랑 좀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뭐 인터넷도 검색해보고 유튜브도 검색을 해봤는데 다 같은 증상을, 어, 호소하는 거예요. 마이크를 녹음을 하면 한쪽에서만 나온다. 또는 뭐 그냥 스트리밍을 하는데 한쪽에서만 나온다. 뭐 같은 얘기지만. 아, 녹음, 왜 녹음 얘기를 했냐면 보통 이제, 어, 스테레오니까 채널이 두 개로 나눠지잖아요. 그러면 이쪽 한쪽만 이렇게 튀어요. 이쪽은 아무것도 없고 신호가. 녹음을 하면 이게 바로 보인다는 거죠. 이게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스트리밍을 하면 이런 웨이브, 이런 파형을 볼 수 없으니까 잘 모르는데, 녹음을 해보면 이게 확실히 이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왜 한쪽에서만 들리느냐? 아까 그 윈도우에서 이 채널로, 기본이 이 채널이에요. 기본이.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기본 이 채널로 하면 안 돼요. 기본을 일 채널로 가야지. 왜 그러냐면 어, 모든 어떤 오디오 입력? 이거는 다 웬만해서는 일 채널입니다. 무슨 얘기냐? 어, 모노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모노. 스테레오는 어, 이 채널이죠? 이 채널인데 좌우가, 어, 좌우의 소리가 다 나오니까 이걸로 여러 가지 효과를 준단 말이에요. 이쪽에 볼륨을 크게 하고 이쪽을 볼륨 작게 하면 어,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나는 그 물체가 이쪽에 있는 듯한 느낌도 나고, 이 소리를 똑같이 해놓으면 가운데 있는 것 같고, 이런 여러 가지 효과를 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은 어, 뭐 만약에 녹음을 하게 되면 후보정을 통해서 다 조작이 가능합니다. 문제는 입력은 모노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가 채널 일 번이고, 이게요. 이게 채널 일 번이고 이게 채널 이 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이크를 여러분들 어디에 꼽습니까? 다 이쪽에 꼽죠. 웬만해서는 여기 꼽죠. 이쪽에 이 번에 꼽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자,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이에요. 얘가 left죠? 얘가 라이트란 말이에요. 보통 어, 일 번이 레, left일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어, 녹음을 하면 어, 이쪽으로 출력이 됩니다. 이쪽에다 마이크를 꼽으면 이쪽으로 나가요. 이제 이렇게 두 개의 채널을 지원하는 애들일 경우에 그렇죠. 뭐 물론 마이크 채널 한 개인 것도 있어요. 어, 그래서 만약에 이 하드웨어 요 상태, 윈도우 이 채널이 설정된 요 상태로 그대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도 마이크를 꽂고 이쪽에도 마이크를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스테레오가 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이렇게 녹음을 해요? 마이크 두 개를 쓰고. 어떤 악기를 녹음을 한다. 악기도 다 마이크 하나예요. 네. 모든 악기 웬만해서는 다 마이크 하나입니다. 마이크 여러 개 쓰는 악기는 제가 알기로는 드럼밖에 없어요. 드럼 같은 경우 특별한 경우를 빼고는 웬만한 악기는 다 모노로 들어가는 거예요. 모노로. 근데 왜 윈도우는 이 채널을 기본으로 해놨냐는 얘기죠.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 유튜브를 어, 영상을 이거 보면서 찾아보면서 다 사람들이 하는 생각이 어, 자기가 뭔가 설정을 잘못해서, 또는 어, 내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좀 이상해서, 또는 어, 내 마이크가 좀 이상해서 다 자기 탓으로 돌리고 있어요. 그 저도 근데 맨 처음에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 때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 의심을 많이 했어요. 왜 의심을 많이 했냐면, 어, 좀 오래됐거든요. 그 윈도우 텐하고 무슨 충돌이 일어나는 줄 알고 엄청나게 고생을 했죠. 마이크 모노라는 얘기는 그때 들었어요. 그 오디오인터페이스 관련된 판매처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는데, 아, 마이크는 모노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아, 모노예요. 뭐. 근데 이, 그 사람은 이걸 몰랐던 거죠. 어, 윈도우상에서 이 지금 모노로 들어가니까 입력을 우리가 모노로 하고 있잖아요. 그죠? 스테레오가 아니라 마이크 두 개 안 쓰죠. 마이크 하나 쓰니까 윈도우 설정도 어, 모노로 바꿔놨어야 되는데 이걸 안 해놓으니까 얘는 입력을 두 개로 스피커 하나에 채널 하나가 그 설정이 돼 있었던 거죠. 이게 아니라 어, 얘가 같이 묶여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연결이. 이걸 모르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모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고생을 하고 나서도 또 같은 문제를 또 겪어서 제가 지금 영상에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든 의문이 다 풀렸죠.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일 채널로 돼 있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